부녀회 4구역장 전유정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말씀은 천지창조와 하나님 나라 신앙교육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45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. 오늘 배울 핵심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, 첫 번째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왜 지금까지 신앙인들을 교육해 오셨는지 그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신앙인들을 어떠한 방법으로 또 어떠한 사람을 통하여서 교육을 해 오셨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성도 여러분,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천지 안에는 만물들도 있었고 아담도 있었고 하와도 있었고 짐승들도 있었습니다. 이렇게 창조된 사람이나 짐승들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교육을 받아왔습니다. 사람은 옹알이를 할 때부터 엄마가 누군지 아빠가 누군지, 즉 주인이 누군지에 대하여 교육을 시키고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. 짐승들은 걷기 시작하면서 먹이의 서열을 교육받고 또 사냥하는 법을 교육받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신앙인들을 어떠한 방법으로 또 누구를 통하여서 교육을 해 오셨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창세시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창세기 1장 26절에서 27절에 가서 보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들을 창조하시고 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짐승들도 창조하시는데 영계에 있는 영들과 함께 창조를 하셨습니다. 이렇게 창조하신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는 가족적인 교육을 시키게 됩니다. 그러면 왜 이 아담과 하와에게 교육을 시킬 수밖에 없었을까요? 그것은 바로 영계에 범죄한 천사, 즉 사단 마귀가 출현했기 때문입니다.
이 사단 마귀가 이 땅에 육계에 내려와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게 되니, 즉 창세기 3장의 뱀이 되겠습니다. 이 아담과 하와가 뱀의 미혹을 받아 뱀의 교육을 받고 이 사단과 하나가 되게 되니 하나님께서는 이 범죄한 사람들과 함께 하실 수가 없어 노아의 가족을 찾아가게 됩니다. 그리하여서 이 범죄한 아담의 세계를 홍수로 심판하십니다. 그러나 이 또 노아의 세계에서도 노아의 둘째 아들 함이 범죄하게 되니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가시어서 이 범죄한 함의 아들, 즉 노아의 손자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될 것을 예언하시게 됩니다. 이 예언을 모세를 통하여서 이루시게 되니, 즉 모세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. 이렇게 정복한 가나안 땅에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을 교육하게 되니 그들이 바로 사사가 되겠습니다. 이 사사들이 모세 율법, 즉 모세 오경으로 육적 이스라엘을 교육해 왔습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왕을 요구하게 되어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을 세우게 됩니다. 그리하여서 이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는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 율법, 즉 모세 오경으로 또 교육을 시키게 되니 바로 안식일과 절기 때에 예배와 교육을 하게 됩니다. 그러나 이 솔로몬 또한 이방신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도하게 되니 이제 하나님께서는 구약 선지자들에게 장래사를 예언하시게 됩니다. 그러나 이 장래사는 마치 봉안책이 되어서 그 뜻을 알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그리하여서 초림 때 예수님이 오셨으나 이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예언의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오신 예수님은 구약을 이룬 말씀으로 12 제자와 유대인들을 교육시키게 됩니다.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게 됩니다. 못 박아 죽이게 됩니다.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다시 새 언약을 하시게 됩니다. 이 새 언약이 바로 신약 27권이 되겠습니다. 예수님 이전에는 모세 율법, 즉 모세 오경으로 교육을 해왔고, 예수님 이후에는 구약을 이룬 실상의 말씀으로 교육을 해왔습니다. 이 신약 27권 안에는 예수님의 행적과 또 서신서와 예언과 계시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비유와 비사로 기록되었기에 천상천하에 보거나 펴거나 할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. 그리하여서 지금까지 교회에서는 구약을 이룬 실상의 말씀으로 교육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리하여서 이제 때가 되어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재림때가 되었고 신천지 시대가 되었습니다. 이때에 신약의 약속대로 나타나신 약속의 목자가 있으니 그분이 바로 이긴자 총회장님 새 요한이 되겠습니다. 이 새 요한은 혈서를 쓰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언약을 맺고 신앙을 해오셨고 또 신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으로 신천지 12지파 성도들과 세상 만민을 교육해 오셨습니다. 그러나 이제 마태복음 24장과 계시록 7장의 말씀처럼 창세 이후로 가장 큰 환난의 때가 되었습니다. 그리하여서 이제 교회에도 나갈 수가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모일 수도 없으니 볼 수도 없으니 지파장님과 또 각 지교의 담임 강사님을 통하여서 영상으로 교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시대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또 하나님을 알리기 위하여서 한 사람을 택하여서 그 시대에 맞는 때에 따른 양식으로 신앙인들을 교육해 오셨습니다. 그러나 이 예언의 뜻을 알지 못하니 그 예언의 뜻대로 나타난 약속의 목자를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이 예언의 뜻도 알게 되었고 약속의 목자도 알게 되었고 또 이 약속의 목자를 통하여서 신약을 이룬 계시의 말씀도 알게 되었습니다. 이 약속의 목자가 계신 이곳 신천지에 하나님도 예수님도 계시니 초막이나 궁궐이나 하나님 예수님을 모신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. 오늘날 우리가 겪은 이 모든 것은 영원한 복음이 될 것입니다. 우리가 겪은 이 모든 것은 역사의 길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. 이때에 받는 교육은 참으로 영의 양식과 빛이 될 것입니다. 성도 여러분, 우리 끝까지 함께 이겨서 제사장이 되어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